오늘 저는 허리띠는 허리띠인데 축복의 허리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외출을 할 때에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잊지 않고 우리는 허리띠를 하고 외출을 합니다. 그 이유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먼저 허리띠는 우리가 옷을 입고 뛰거나 걷거나 일하거나 하는 등 여러 가지 활동을 할 때에 불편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 허리띠는 허리 근육에 힘을 모아주어서 어떤 힘을 쓰게 할 때에 도움도 되고요, 자세를 반듯하게 하는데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허리띠는 허리 디스크를 보호하면서 허리의 통증을 또 줄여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도 선수들이 자기 체중보다 훨씬 더 무거운 역기를 들기 전에 반드시 무엇을 합니까? 이압 하고 기합도 지르지만은 그 전에 두꺼운 이 가죽 허리띠를 최대한 이렇게 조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군인들도 전쟁에 나갈 때 입는 그 군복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볼 때는 그냥 군복 바지에 고무줄 이렇게 넣어서 편안한 군복이 좋을 것 같으나 우리나라의 군복이 얼마나 많이 바뀌었습니까? 하지만 여전히 군복은 허리띠를 하도록 요대를 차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거기다가 요대뿐만 아니라 탄띠까지 이렇게 차고 군인들이 전쟁에 나아갑니다. 그 로마 시대의 그 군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에베소서 6장을 한번 보시면 사도 바울이 우리 성도들이 이제 마귀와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하는데요. 자, 그 전신갑주를 소개할 때에 당시에 사람들이 흔히 볼 수 있었던 로마 군인의 그 복장과 무기를 가지고 설명을 하였습니다. 그때에 뭐라고 말씀했냐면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라고 하셨습니다. 저 로마 군인이 허리띠를 띠고 있지 않느냐, 그것처럼 우리는 진리로 허리띠를 띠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성경에 나오는 그 여러 인물들 가운데 그 누구보다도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 요셉 아닙니까? 요셉은 그의 아버지인 야곱보다도 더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는데요. 그 요셉의 옷이 보관된 그 옷장을 열어보면 그 속에 이 본의 아니게 입어야 했던 여러 종류의 옷과 함께 무엇이 항상 들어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느냐 하면 허리띠입니다.
요셉은 어떤 옷을 입을 때마다 항상 허리띠를 차는 것을 잊지를 않았습니다. 특별히 이 노예의 옷, 고난의 옷을 입을 때도 예외가 아니었는데요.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요셉이 가장 좋아했던 옷은 아버지가 입혀준 채색옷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채색옷 대신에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원치 않았던 노예의 옷을 입어야만 했지요. 물론 그 배후에는 요셉을 영적으로 성장시키려고 했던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자, 그런데 요셉은 마음에 전혀 들지 않는 그 고난의 옷, 누가 세상에 고난의 옷을 입고 싶겠습니까? 쳐다보고 싶지도 않은 그 고난의 옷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역시 동일하게 허리띠를 하고 있었습니다. 만약에 요셉이 그 허리띠 매는 것을 잊어버렸거나 또 아니면 이게 뭐라고 하고 소홀하게 여겼다면 저는 그의 인생이 완전히 다른 인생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적으로 조금도 자라지 못했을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이 주신 꿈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동떨어진 그런 비참한 인생을 살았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결국 요셉이 매었던 허리띠는 단순한 허리띠가 아니라, 한번 따라할까요? 축복의 허리띠. 예. 요셉에 있어서는 그 허리띠 자체를 매었다는 것이 축복의 인생을 살게 된 비결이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요셉이 도대체 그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옷을 입었는데 항상 똑같이 어떤 허리띠를 매었기 때문에 그런 복된 인생을 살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린다면 요셉의 허리띠는 놀랍게도 한 번 더 따라할까요? 성실의 허리띠. 예, 성실함의 허리띠였음을 여러분 동의하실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요셉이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가운데 하면서 채색옷을 입었을 때에 그 채색옷을 입으면서 성실의 허리띠를 맸다는 것은 사실 그렇게 놀라운 사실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하나도 아쉬운 게 없을 때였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자기 중심으로 다 잘되고 형통할 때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그렇게 불성실한 게 아니라 예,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셔도 예 하고 그렇게 오히려 시키지 않았던 일들까지도 막 하려고 워워 하고 좀 이렇게 자제시켜야 할 정도로 그렇게 열심히 성실하게 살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하루아침에 그 채색 옷을 벗고 이 노예 옷을 입게 된 그 자신의 처지를 생각해 볼 때에 그 요셉의 마음이 어땠을까 충분히 짐작이 가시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부러워하던 자리, 그 높은 자리에서 한순간에 인생의 밑바닥까지 추락을 해버렸을 때, 그게 무슨 자기가 실수했습니까? 뭘 실패를 했습니까? 뭐 잘못을 선택했습니까? 자기의 의지나 행동과는 아무 상관없이 오직 다른 사람에 의해서 그런 자리까지 추락을 했을 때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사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버림을 받았다고 라는 것을 라고 생각하면 큰 상처와 충격을 받게 되어집니다. 사업을 해서 실패하거나 갑자기 질병에 걸린 것도 큰 우리 인생의 충격이지만은, 내가 누구에게 버림을 받았다, 누구에게 배신을 당했다라고 생각하면 그것을 이겨내기가 쉽지가 사실은 않습니다. 버림을 받았다고 생각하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요, 우리의 마음이 무너집니다. 몸은 멀쩡한데 버림을 받는 순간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게 되어집니다. 마음이 무너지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마음이 무너짐과 동시에 삶의 의욕조차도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내가 한번 뭔가를 해야지 하는, 뭐 예배를 드리러 가야지, 뭘 해야지 하는 이런 의욕 자체가 상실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삶의 의미, 삶의 목적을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버림받았는데 내가 쓸모없다고 사람들에게 사랑받지 못하고 버림받았는데 내가 밥 먹어서 뭐하노, 공부해서 뭐하노, 운동해서 뭐하노, 약물 혈압약 먹어서 뭐하노, 이런 마음이 들어서 그냥 삶이 무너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잠언서 4장 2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너의 뭘 지키라고 해요? 마음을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마음을 지켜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근데 요셉은 누구에게 버림을 받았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른 사람도 아니고 형들에게 버림을 받았습니다. 같은 집에 같은 부모를 모시고 같은 집에서 먹고 지내던 그 형들에게 그냥 미움을 받는 정도가 아니라 버림을 받아서 노예로 팔려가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루아침에 아버지 야곱과 생이별하게 되었고, 이 보디발의 집, 애굽 왕 바로의 친위대장인 그 보디발의 집에 수많은 노예가 있는데 그 노예 중에 한 사람으로 팔려가게 된 겁니다. 얼마나 자기 자신의 처지를 생각해 볼 때 기가 막혔겠습니까? 따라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 요셉은 이 밤마다 고향 하늘을 이렇게 멍하니 쳐다보면서 아버지의 아버지의 하면서 그렇게 그리움의 눈물을 흘리면서 밤을 지새웠을 것 같고, 또 일이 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형들에 대한 이 분노와 복수의 칼을 갈면서 만나기만 해봐라, 다시 한번 보기만 해봐라 하면서 막 그 칼을 갈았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아버지 집을 향하여 달려갈 수도 없고 형들을 향하여서 욕 한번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 그런 자기 자신을 보고, 그러니까 주인이 이래라면 이럴 수밖에 없고 주인이 그 다음에 저래라면 저럴 수밖에 없는 그런 짐승처럼 살아가야 되는 그 상황 속에서 그냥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고 절망하고 탄식하면서 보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자, 근데 놀랍게도 성경을 아무리 한번 살펴보아도 요셉 따라서 요셉이 제정신이 아니었더라. 또 아니면 요셉이 정신줄을 놓고 멍하게 숨은 쉬, 이게 살았나 죽었나 보니까 숨은 쉬는데 뭐 죽은 거 마찬가지로 아무 기력도 없이 의욕도 없이 그렇게 지냈더라, 뭐 그런 말씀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물론 요셉도 저와 여러분들 같은 사람인지라 그런 마음, 왜 그리움이 왜 없었겠어요? 형들에 대한 미움, 뭐 예수님도 아닌데 그런 마음이 왜 없었겠습니까? 처음에는 막 죽이고 싶었고 막 지금에는 막 당장이라도 탈출해서 아버지한테 달려가고 싶었고 그런 마음 들었겠지만은, 그러나 계속해서 그런 마음에 평생 끌려 질질 끌려 살지는 않았습니다. 비록 입고 있는 옷은 누가 봐도 노예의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만은 그의 마음은 그런 부정적인 생각에 매여서 지옥처럼 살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살았습니까? 성실하게 살았죠. 성실하게 살았다는 증거가 잘 나오지 않습니까? 4절 말씀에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4절에 보니까 이 보디발이라는 사람이 보통 사람입니까? 애굽 왕의 친위 대장 정도 될 정도 같으면 얼마나 사람을 보는 눈이 뛰어났겠습니까? 그런데 그 자신이 그 평생 모아온 그 재산, 그 많은 그 소유물들을 누구에게 맡기죠? 이 그 노예로 팔려온, 그것도 17살짜리 애굽 사람도 아니고 히브리 노예인 이 요셉에게 그 모든 걸 맡깁니다. 그를 가정총무로 삼습니다. 그리고는 모든 소유물을 그에게 위탁하는데 어느 정도였느냐 하면 6절 말씀에 보면요, 이 요셉에게 모든 걸 맡긴 다음에 저기 띠먹지는 않나, 저게 덧셈은 제대로 히브리 사람이 곱셈은 제대로 하겠나 하고 이렇게 체크하고 살펴보는 게 아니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고 했습니다. 네가 다 낫다. 네가 내보다 훨 낫네. 음식 외에는 네가 다 알아서 해라. 무슨 뭘 보고 하더라도 요셉 네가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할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요셉이 노예의 옷을 입고 있었지만 성실의 허리띠를 항상 하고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 하나님은 그 모습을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가 성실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실 때에 그냥 불성실하게 일하신 분이 아니에요. 언제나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2절과 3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셨더라는 말씀이 나오지요. 5절에 보니까 요셉을 위하여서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쳤다고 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요셉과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요셉이 하는 일들마다 형통하게 하셨던 것은 결국 뭘 귀하게 보신 것입니까? 요셉이 성실하게 자기에게 주어진 그 상황에 대하여서 그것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성실한 모습으로 살아갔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요셉의 성실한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어느 날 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동침할 것을 요구합니다. 당시에 노예의 입장에서, 사람 대접도 못 받는 노예의 입장에서 주인은 말할 것 없고 주인의 아내의 말 한마디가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감히 쳐다볼 수도 없는 존재지요. 그 여자 주인이 한마디 하면 글쎄요라고 할 수 있습니까? 뭐 아니요라고 할 수 있습니까? 잠시라도 1초라도 머무 버벅버벅 거렸다가는 그냥 한순간에 날아갈 수 있는 그런 대단한 존재였습니다만은, 근데 요셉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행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아내의 동침의 요구에 대해서요, 8절 말씀 보십시오. 요셉이 어떻게 했다고요? 거절하며. 도저히 무조건 yes 외에는 선택지가 없었던 요셉이 감히 노예인 주제에 거절합니다. 자, 그리고 또 10절 말씀에 보면은 그 한 번이 아니었어요. 10절에 보니까 여인이 날마다 집요하게 요셉에게 요청을 합니다. 하지만 요셉이 듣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함께 있지도 아니했다라고 했습니다. 심지어 이 12절 말씀에 보면은 어느 날 아무도 없을 때에 그 여인이 요셉의 옷을 잡습니다. 동침을 요구합니다. 또다시. 그런데 이번엔 그 옷까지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결국 요셉의 성실한, 아무도 보는 사람 없었지만 요셉은 성실의 허리띠를 풀지 않았던 것입니다. 옷은 벗겨졌지만 성실의 허리띠는 아무도 벗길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모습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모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잘 신뢰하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도 기뻐하시지만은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신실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비록 우리가 아무리 고난의 옷을 입고 고통의 골짜기 한가운데를 지나고 있다 할지라도 영적인 무장을 다 해제해버린 채 적당하게 대충대충 사는 것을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똑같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채색 옷을 입었을 때나 고난의 옷을 입었을 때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늘 성실하기를, 또 사람에 대한 우리의 마음이 성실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환경이 바뀌면 마음이 바뀌는 걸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잘 나갈 때는 사람 앞에도 죄송합니다. 그것도 많이 쓰고 이렇게 베풀기도 많이 하고 막 그래 하지만은 조금 어려워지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 마음을 닫아진 걸 보게 되어집니다. 그 어려움이라는, 그 두려움이라는 걸 핑계 삼아, 어려운데 뭐, 우리 집이 힘든데 뭐, 경제적으로 내 몸이 안 좋은데 뭐, 이러면서 슬그머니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성실의 허리띠를 풀어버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면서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언젠가는 다시 상황이 좋아지면 내가 그때 매지 뭐. 잘 놨다가 이 허리띠 잘 놨다가 내가 그때 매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배 생활도 느슨하게 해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기도 생활도 힘들다고 바쁘다고 아프다고 느슨하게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교회 봉사도 또 십일조 생활도 느슨하게 해도 별 문제 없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를 보십시오. 나중에 어떻게 되어집니까? 저도 오늘 찬양대 위에서 예배 올라오기 전에 같이 함께 기도하면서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찬양대를 함께 섬기다가 고난의 옷을 갑자기 입어서 이 찬양대를 섬기지 못하고 떠났던 대원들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던 이유가 그게 쉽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다음에 찬양대 또 하지 뭐, 다음에 교사하지 뭐, 다음에 뭘 하지 뭐 라고 말하지만 우리가 내려놓은 그 성실의 허리띠는 어떤 속성이 있느냐 하면 금방 썩어버립니다. 다시 매려면 맬 수가 없다는 거죠. 매려고 하면 이게 뚝뚝 끊어져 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목회를 하면서 막 생각만 해도 막 얼굴이 화끈화끈거리고 부끄럽고, 나처럼 자격 없는 목사가 있을까 여겨지는 그런 일들이 한두 가지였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일들이 부끄럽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앞에 내가 좀 죄송스러운 게 많겠습니까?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제가 좀 젊은 시절에 신혼가정 심방을 갔습니다. 가서 예배를 잘 드리고 나니까 그 남편이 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목사님, 제가 총각 때부터 십일조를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결혼을 해보니까 이 빚 갚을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목사님 도저히 십일조를 못하겠으니까 이해를 해주시라고, 대신 빚 다 갚으마 십일조 다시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 앞에 제가 뭐라고 대답을 했겠습니까? 그럼요. 그럼 되지 뭐. 아이고, 뭐 다시 빚 갚고 또 다시 그때 더 열심히 하면 되죠. 아, 예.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그게 참 올바른 대답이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그 가정은 지금 우리 교회를 나오지 않아요. 그 가정은 더 이상 그 신앙생활을 다시 성실의 허리띠를 맨 게 아니라 더 이상 허리띠를 매지 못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허리띠, 그 성실의 허리띠가 바로 그 고난을 참 부담스럽고 불편하지만 이거 안 하면 더 뭐 마치 군대 전쟁에 나간 군인이 이거 탄띠 없으면 내가 더 잘 뛰댕길 것 같고, 역도 선수가 이거 안 하면 더 잘 뛸 것 같지만 실제로는 안 그런 것처럼 우리도 고난의 길을 걸어갈 때에 성실의 허리띠, 아이고 그거 좀 안 하면 내가 더 빨리 회복될 것 싶지만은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 거추장스럽고 불편하게 여겨지는 그 성실의 허리띠가, 한번 따라합시다. 축복의 허리띠다. 예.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허리띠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거추장스럽고 불편하고 무겁지만은 그것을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메고 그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 허리띠를 통하여서 축복해 주신 줄 믿습니다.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니 목사님, 무슨 형편에 우리가 빚을 갖고 이 신혼부부가 무슨 형편에 이렇게 11조를 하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는데 하나님께서 사람의 계산으로는 안 돼요. 어떻게 빚도 갖고 11조를 합니까? 11조를 하면 빚을 못 갚는데. 하지만 사람의 계산으로는 답이 나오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감당할 수 있는, 일어설 수 있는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잘 못하는데 요셉은 도대체 무슨 비결이 있길래 그 어떤 상황에서도, 심지어는 노예의 옷을 입혔을 그 상황에서도 그 허리띠를 풀지 않고 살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마지막으로 그 비결을 9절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9절 말씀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누구께요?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아멘. 지금 문맥상으로 볼 때 요셉은 내가 누구께 죄를 지으리라고 이렇게 해야 됩니까? 나의 주인인 보디발에게 내가 어떻게 당신을 범함으로 내 주인이 눈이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그 보디발에게 죄를 지으리고 이렇게 말해야 문맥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라고 대답하죠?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 요셉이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제대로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언제부터였는지 모르겠지만 요셉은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은 다 우리의 주인은 보디발이야, 보디발의 아내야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는데 유일하게 요셉만이 내 주인, 내 인생의 주인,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셨고 앞으로 인도하실 그 주인은 바로 보디발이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자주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우리 다 아멘을 합니다. 그렇지, 하나님이 주인이지, 이렇게 말하는데 정말 요셉처럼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정말 내 인생의 주인으로 믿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한번 따라할까요? 단순하다. 삶이 단순해요. 우린 단순하다는 말을 참 부정적으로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정말 삶이 단순해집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모든 걸 주님 앞에 맡기고 살아가겠습니다. 근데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모든 게 복잡하여 머리가 터질 것 같습니다. 이 문제는 어떻게 하노? 저 문제는 어떻게 하노? 이 문제는 어떻게 풀지? 앞으로 어떻게 내가 할까? 오만 생각을 다 하다 보니까 머리가 터질 것 같아서 그래서 복잡한 인생을 삽니다. 하지만 내 인생에 하나님이 주인 되십니다라고 분명히 믿으신다라면 단순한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나를 끝까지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죽으면 우야노, 뭘 죽으면 어떻게? 나의 인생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죽음 이후에 천국으로 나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이 있다면 자유합니다. 이 땅의 사람들이 요즘 시대에 노예가 어디 있습니까? 하지만 실제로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매여 삽니까? 정욕에 매여 살고, 탐욕에 매여 살고, 명예에 매여 살고, 자식에 매여 살고, 여러 곳에 눈에 보이지 않는 쇠사슬에 매여서 노예처럼 살아가게 되죠. 그러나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사람들은 자유합니다. 세상 것에 매이지 않는 줄 믿습니다. 비록 산이 무너진다 할지라도, 어떤 상황에 속이다 할지라도 매이지 아니한 삶을 사는 게 바로 자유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왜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라는 아주 너무나도 황당한 질문 앞에 자유스러운 인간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대답했는데, 바로 요셉에게 그런 모습이 있었다는 거죠. 따라서 지금 비록 채색 옷을 벗고 원치 않은 노예 옷을 입고 있지만 언젠가는 하나님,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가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방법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내게 주신 꿈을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는 그 소망을 가지고 하루 노예 생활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신줄 놓고 멍하게 지냈던 것이 아니라, 될 대로 되풀하고 포기하면서 살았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기억하고 매 삶의 순간 속에 최선을 다했던 거죠. 여주인의 유혹 앞에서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나의 생사화복이 저 여인의 손에 달렸다는 것이 아니라 웃기지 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 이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여인의 뜻을 따랐던 것이 아니라, 자신의 뜻을 따랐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랐던 거죠. 하지만 다윗은 어땠습니까? 한순간에 간음죄를 범하지 않습니까? 한순간에 우리아를 죽이는 살인교사죄를 범하지 않습니까? 무엇 때문에? 그 성실의 허리띠, 그 다윗을 그 자리에 올려놓았던 축복의 허리띠를 풀어버렸나요? 뭘 잊었습니까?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지가 주인인 줄 알았다는 것이죠. 자기가 주인이라 생각했으니까 이건 내 뜻대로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였기 때문에 결국은 그는 그런 범죄함 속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저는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채색 옷을 벗기시고 고난의 옷을 입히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그래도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역사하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이 고난의 옷을 입고 있을 때에 우리는 축복의 허리띠를 풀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축복의 허리띠가 뭐라고 했습니까? 성실의 허리띠입니다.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내 인생의 주인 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면 그 허리띠를 풀지 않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성실로 허리띠를 띠고 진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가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